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것저것 되게 많이 나왔어요. 되게 많이 나왔는데 일단 스찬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찬을 보면은 115 선수 주고, 그다음 107에서 113, 그리고 1억 TP. 와, 1억 TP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큰 25개 보면은 토큰을 굉장히 <clears throat> 많이 주고 있어요 지금. 그 말은 이제 뭐 토큰 쓸 일이 되게 많다는 거겠죠. 25개나 준다는 거는 이제 토큰을 쓸 이벤트가 되게 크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대충 이렇고, 이제 신규 클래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보상이 있습니다. 보상이 있고, 오늘은 일단 <clears throat> 이 보상을 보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신규 클래스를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상 보시면은 아이콘 109에서 111 공격 주고요. 그 다음 2002 포함, 이거 뭐야, 이거 사전 보상이네요. 이게 뭐지, 이게 쿠폰북 총 401분한테 추첨해가지고 이제 쿠폰북을 준다고 합니다. 배달의 민족 이거 왜 주는 거야 근데? 1090 FV, 스찬 이용권 600개 한 장, 스찬2 이용권, 레전더리 각성 재료 1개 이렇게 나와있고, 일단 이런 보상, 이 쿠폰북 보상은 401명한테 준다고 해요. 이게 만우절을 기념해가지고 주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는 따로 제한이 되어 있고, 일단 보시면은 보상, 사전 보상 1차, 2차, 3차로 나눠져 있고, 정식 보상 1차, 2차, 3차, 이거는 추후에 공개가 된다고 나와 있고요. 사전 보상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보상 아이콘 공격 109에서 111 3장, 5에서 8진 2002 공격 99에서 106. 그러니까 저희가 맨 처음에 나온 이제 106짜리 박지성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 같죠? 그 다음 레전더리 공격수, 그 다음 스페셜 콤보 티켓 5개. 스페셜 콤보면 빠친코인데? 빠친코가 또 나온다고? 빠친코 티켓 조각 5개 아니면 50개 나와있고요. 2차, 3차도 다 똑같아요. 네, 그냥 보시면은 그냥 그거마다 다릅니다. 포지션마다 다르지 다 똑같아요. 아이콘, 중미, 이제 미드진은 109에서 111 4장 주고요. 5에서 8진 2002, 중미도 역시 미드진도 199에서 106 나와있고, 스페셜 콤보 티켓은 다 똑같이 5에서 50장이라고 5장에서 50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3차는 스페셜 콤보 티켓을 주는 게 아니라 레전더리 골키퍼 각성 재료를 주네요. 그냥 이렇게 나와있고, 뭐가 이렇게 나와있냐?
보시면은 3월 24일, 그러니까 오늘이 내일이네요. 내일 주는 보상입니다. 사전보상. 내일 사전보상 1차 보상 나눠주고요. 그 다음 다음 주는 2차, 다다음 주는 3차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1차 정식 보상 1차는 4월 14일부터 4월 20일까지, 2차는 4월 21일부터 4월 27일까지, 3차는 4월 28일에서 5월 4일까지라고 나와있고, 쿠폰북 응모는 이제 4월 1일 금요일부터 4월 13일 수요일까지 나와 있습니다. 저거 쿠폰북은 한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주는 게 아니라 401명한테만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들은 뭐 다 똑같습니다. 네, 다 똑같고, 이게 5월 4일까지 진행이 되는 거고, 사전 보상 1차는 내일 보상 받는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충 이벤트를 받고 뭔가 좀 이래저래 좀 복잡하네요. 네, 어쨌든 많은 보상들을 준다고 하니까 다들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우절 이벤트 미션은 추후에 공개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